재정에 관심이 많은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수많은 의견과 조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종종 이런 지혜를 제공하는 사람들의 주머니에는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행 계좌에 엄청난 금액으로 진정한 부자임을 증명하고 있는 사람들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조언을 자주 해주지 않으니 놓치지 마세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멘토로부터 받은 최고의 재정적 조언은 무엇인가요?
What's the best financial lesson you ever got from a mentor? Like the biggest lesson about money that a mentor taught you that always kind of stuck with you?
멘토가 가르쳐준 돈에 대한 교훈 중 항상 마음에 남는 것이 있다면 젊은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조언은 무엇인가요?
What's that advice you pass on to the younger generation?
충분히 오래, 충분히 작게 유지하면 곧 충분히 크게 될 것입니다.
Stay small enough long enough, you'll be big enough soon enough. Mm. That means keep the expenses low whenever your money is high.
즉, 돈이 많다고 해서 서둘러서 고급 자동차나 보석 같은 것을 사려고 하지 말고 지출을 낮게 유지하세요.
Don't be in a rush to actually get the Cullinan and all the jewelry and everything like that. I was making thirty thousand dollars a month with about three or four thousand dollars overhead.
저는 한 달에 삼만 달러를 벌고 있었고 간접 비용이 삼천에서 사천 정도 들었습니다.
It wasn't until I had millions saved where I was forced to go from a Kia Optima to a, a Maserati.
백만 달러를 모은 후에야 같은 해에 기아 옵티마에서 마세라티로 바꿨어요. 그때 현금으로 구입했죠.
In that same year, that's when I bought this cash.
한동안 빈털터리였겠군요.
You ran lean for a while.
네네, 물론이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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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sure.
아시겠죠, 친구들? 현명한 사람들은 검소하게 생활하고 지출을 줄이고 사치를 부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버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저축하고 재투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큰 변화는 진정으로 준비가 되었을 때 나중에 일어납니다. 이 글을 참고하여 탄탄한 재정 습관을 기르는 데 집중해보세요. 진정으로 현명한 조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돈을 벌기 시작하면 즉시 모든 것을 최고로 구매하기 시작하지만 나중에 구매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고생하기 때문이죠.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돕기 위해 이와 같은 멋진 동영상을 계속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비즈니스와 금융의 세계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결정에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결정, 즉 이전과 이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바로 그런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제 인생 최고의 재정적 결정 중 하나였어요. 집을 팔았습니다. 실수로 집을 사서 많은 주택 자산을 가지고 있었고 그 자산으로 아파트 건물을 샀어요. 아파트 건물을 산 지 칠 년 후 집값이 오르자 대출기관에서 전화가 왔어요. 대출을 재융자 하시겠습니까? 어차피 몇 년 후에 만기가 돌아오는데 말이죠. 저는 말했죠. 좋아요. 지난 대출보다 더 많은 육천만 달러를 융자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 대출금 사천오백만 달러를 갚고 육천만 달러로 대출을 해드리겠습니다. 거래 금액은 천오백만 달러뿐입니다. 제가 말했어요. 계약금을 네 배로 내겠다고요. 계약금에 사천오백만 달러를 더해서 네 배를 주겠다고요. 그러면 여전히 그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고 현금 유동성도 그대로죠. 자, 제가 질문을 하나 했죠. 사천오백만 달러에 대한 세금이 어떻게 되나요? 그들은 말했습니다. 없습니다. 와! 음, 제가 그랬죠. 파티를 하자고요. 그래서 돈이 세 배로 불어나고 현금 유동성도 그대로인가요? 여전히 현금 유동성에 자산도 있어요. 네, 그건 사, 오 년 전이었을 거예요. 그 자산은 현재 이억 오천만 달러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 와, 이런 건 바로 일생일대의 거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누구의 인생에 대해 이야기하는지에 따라 다르겠죠. 그 금액이 견과류로 얼마가 될지 계산해 보려고 했는데 머리가 빙빙 돌아요. 그런 횡재를 한 사람에게 돈이 부족할까 걱정하는지 물어보면 그의 대답은 아마도 다음과 같을 거예요.
Have you ever been broke before?
여러분, 어떤 재정적 결정은 삶을 바꿀 수 있으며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바로 이러한 사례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알아요? 내일 여러분도 비슷한 기회를 맞이할 수 있고 여기서 본 내용 덕분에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정확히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다음 편에서 뵙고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